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도현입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안개가 그치고 이곳 전라남도 해남군 소재 공동묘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지금 보시다시피 전체 둘레가 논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야말로 아주 공동묘지로 특화된 지역입니다. 이 속에는 밭도 없고 오직 묘지들만 존재하는데요. 섬, 섬처럼 가운데 이렇게 오똑 솟은 이 자그마한 동산에 둘레로 편안하게 영면하고 계시는 해남 군민들의 공동묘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먼 미래가 아니라 또 옛 과거를 회상하면서 과거에 머물러지도 마시고 오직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모두가 삶과 죽음이 지금 여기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완전히 스스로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지금 여기를 계속해서 놓치신다면 그것이 곧 죽음입니다. 여러분 모두 지금 여기에서 충실한 그런 하루가 되어기를 기원해보며 이곳 해남 공동묘지를 함께 가겠습니다. 여기 영면에 드신 많은 우리 조상 망자님들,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과의 유일한 차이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살아있다, 죽었다, 그것이 아니라 현재를 손에 움켜쥐고 있느냐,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뭔가를 향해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내몰고 채찍질하는 그 의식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어쩌면 사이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완전한 존재라는 그 허, 허망을 벗고 시간, 때와 때, 그 사이가 사이간자죠. 공간, 비어있는 곳과 비어있는 곳 사이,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 우리는 이렇게 사이 존재인데요. 시간, 공간, 인간, 언젠가 제가 한번 차분히 시간과 공간, 인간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때와 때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비어있는 것과 비어있는 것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이 아닐까 합니다. 비어있는 곳과 비어있는 곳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가 아닐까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모든 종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골든 룰이라 그러죠. 네, 황금 룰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불교에서의 자비를 말하는 거죠.
이렇듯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랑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모두 합치면 지금 여기 사랑으로 충만한 삶, 그것이 바로 돌아가신 망자들과 현재 삶을 영위하고 있는 우리들과의 차이라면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공동묘지 순례길에 저도 삶 속에 매몰되어 갇혀 있을 때는 순간순간 지금 여기 사랑으로를 망각하고 잊은 채 살았습니다. 늘 내일이 있을 듯 했고 또 지금 여기가 아닌 다른 곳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하여 되지도 않을 욕심과 망상, 집착에 사로잡혀 스스로 늘 부족하고 결핍된 그런 마음을 제 스스로 느끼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죽음, 우리의 삶의 마무리 끝에서 삶을 바라보고자 순례길에 나섰습니다. 묘지 한기 한기 옆으로 스칠 때마다 그들의 나의 삶에 대한 채찍질을 느끼곤 합니다. 우리는 항상 내 삶의 주인은 나다라고 쉽게들 말씀들 하십니다. 그것이 또한 틀린 말은 절대 아닐 것인데 이렇게 아래쪽으로 둘레로 계속해서 저쪽, 네, 저쪽 낮은 봉우리까지 묘들이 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다시 찾을지를 모를 제 마지막, 늘 제 마지막 발걸음이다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순례길에 나서고, 대한민국 어딜 가나 금수강산이요, 대한민국 어디 묘지나 모두 명당입니다. 대한민국 전역은 모두 명당입니다. 금수강산, 우리나라 반만년 역사에 얼마나 많은 조상님들이 피었다 졌겠습니까? 절대 명당이니 이런 말에 현혹되거나 집착하거나 망상을 피어 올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명당이 중요한 게 아니라 후손들의 마음으로 돌아가신 망자 조상들에게 어떻게 자주 찾아뵙고 그 흔적을 이렇게 잘 관리하고 또 끊임없이 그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가 중요하지, 명당이라고 이름하고 내팽개쳐듯 버려져 있고 벌초조차도 안 하는 그런 묘들, 어마어마한 비석과 상석들 그렇게 만들 때 아주 열심히 만들어서는 관리하지 않는 그곳이 과연 명당일까요? 명당은 후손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인심 좋고 산수 자연이 아주 멋들어지게 어우러진 해남에서 여러분께 오늘 인사드렸습니다. 욕심내는 하루보다는 오늘 하루도 내 주위에서 지금 여기 사랑으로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보시는 거 어떨까요? 감사합니다.